우리가 묵상을 하고 있는 이 창세기의 말씀을 구속사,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창조, 타락, 그리고 구원인데요. 창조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더라 말씀하실 정도로 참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타락입니다. 인간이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음으로 이 세상에 죄가 오게 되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물든 이 세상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내가 이 사람들을 구원하겠다 어, 말씀하신 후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큰 세 개의 흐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창조, 타락, 그리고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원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가운데 누가 나타났는가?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구원 역사를 써내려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은 언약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아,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언약의 말씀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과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사 절 말씀에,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원의 역사이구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은 참 아름답지만 인간이 타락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세상이 죄에 빠져 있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셨구나. 그 구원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가운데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구나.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시고 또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그 역사를 쓰시는 것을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시고 오늘 본문에서 또 언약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과 또 언약을 하실까? 십이 장에서 언약의 말씀을 한번 하셨으면 됐지 왜 십오 장에 와서 또 한번 언약을 하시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상황이 어떠한가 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의 말씀을 믿기가 참 힘든 상황인 것입니다.
우리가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고 나서 그의 삶을 계속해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상황을 보면 참 믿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가? 십이 장부터 지금까지 아들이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말씀하셨는데 아직 아브라함의 손에는 한 줌 모래도 갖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기가 참 힘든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함께 있던 조카 롯이 있습니다. 아, 롯이 어, 내가 양자 아들처럼 삼아가지고 기업을 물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아브라함이 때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품을, 롯이 아브라함의 품을 떠나갑니다. 롯이 한때 전쟁에 휘말려서 포로가 됐을 그때 아브라함이 목숨 걸고 롯을 구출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롯이 이제는 내 품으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내 품으로 돌아오면 내가 그를 아들로 삼고 이 기업을 다 물려주면 되지 않을까? 그러나 롯은 미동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이 일 때문에 위험에 처했습니다. 롯을 구하기 위해서 동방의 왕들과 전쟁을 벌였는데 이 보복이 두려운 것입니다. 아, 이제 이들의 이 왕, 왕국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나를 치러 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나는 죽을 것이고 내 가족은 어떻게 되는 것이지? 이제 후사는 없겠네? 나의 기업을 물을 자는 없겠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걱정되는 것입니다. 아들이 없다. 땅도 없다. 내가 죽으면 이제 끝이다. 두려움이 몰려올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십오 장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이다. 어, 그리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하나님께서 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실까요? 왜 내가 너의 방패다라 말씀하실까요? 지금 아브라함이 상황이 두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왕들을 내가 공격했고 이제 보복을 당할까 두렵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의 방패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 절 말씀에 시큰둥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비록 친아들은 아니지만 아브라함의 권속 아래에서, 그러니까 부름을 받고 이동하고 있는 내내 함께 행동하면서 자라왔던 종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친한 종이고 어, 아들이 없는 아브라함에게는 엘리에셀을 아들 삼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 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 롯도 없고 아들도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지금 뭘 하겠습니까? 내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엘리에셀을 후사로 삼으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기울였고 살아왔지만은 지금 상황에서 생각나는 것이 엘리에셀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 아니다. 아브라함아, 엘리에셀 아니다. 너의 몸을 통해서 나올 그 사람이 너의 후손, 후손이 될 것이고 그 사람이 너의 상속자다 라고 하시면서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시청각 자료를 보여주십니다. 어, 사 절입니다. 아, 오 절 말씀. 밖으로 나가 하늘을 쳐다보고 하늘의 별들을 셀 수 있나 한번 세어봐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밖에 나가서 별들을 한번 봐라. 밤인 것 같아요. 별들이 얼마나 많냐? 너가 셀 수 있냐? 너희 후손이 이 셀 수 없을 별처럼 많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시청각 자료까지 준비하시는가? 아브라함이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오히려 믿지 못할 때가 있었고 잘못할 때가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아브라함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믿음의 궤도로 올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시큰둥하게 반응하고 잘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너 분명히 알아라. 내가 너의 몸을 통해서 난 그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것은 약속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결국 그렇게 믿음을 격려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십 절부터 나오는 언약을 체결하는 장면인데요. 고대 사회에서 언약을 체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어떻게 체결하는가?
우리가 서로 언약을 맺자 하면서 하는 방식은 동물을 죽여서 쪼개버립니다. 반으로 갈라버립니다. 그리고 반으로 갈라서 길을 만들고 그 어떻게 보면 피가 철철 흐르는 그 피의 길을 당사자, 언약을 맺는 두 당사자가 그 길을 지나갑니다. 사체 사이를 지나가는데 어떤 뜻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지금 언약의 약속을 맺는데 한 사람이라도 언약을 어기면 이 쪼갠 동물처럼 너도 쪼개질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목숨 걸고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약속을 지키겠다. 만약에 어기면 이 동물처럼 다 쪼개질 것이라고 하면서 아주 살벌한 언약을 맺는데, 근데 오늘 본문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에 누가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가? 아브라함이 지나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잠이 들다가 이제 막 깨어, 깨어서 보는데 불길이 하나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불길인데 이 횃불이 어떻게 하는가? 홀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갑니다. 무슨 뜻일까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와 언약을 체결하지만 내가 너를 잘 알고 있다. 너가 약하다는 것도 알고 있고 너가 때로 부족한 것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언약을 이루겠다. 내가 신실하게 반드시 언약을 이루겠다. 내가 너와 했던 약속, 너에게 후손을 주겠고 땅을 주겠고 한 그 약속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것을 홀로 이루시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주인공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격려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언약을 체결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언약, 구속 역사가 신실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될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보여준 것처럼 믿음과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구원 역사를 써내려 가신 것처럼 오늘 저 여러분을 통해서도 신실하게 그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여드릴 반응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믿음과 순종으로 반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람을 부르시고 그를 믿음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부르셨고 또 믿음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과 오늘 하루 동행하면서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오전에 있을 수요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을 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